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구단의 혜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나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구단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구단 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의 리더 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막내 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셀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소희입니다. 네, 저희 구구단이 세종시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정말 많이 더운데
네, 네, 맞아요.
오늘 일찍부터 여기 혹시 계셨나요? 와, 진짜 많이 더우셨겠어요. 일사병 조심하셔야 되는데.
맞아요.
이렇게 더운 날 또 저희 구구단과 다른 가수분들 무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구구단이 여기 아까 밝을 때부터 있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오늘 제가 아침부터 호수공원 찾아보면서 어 여기 가고 싶어요 이랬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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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여기 딱 오니까 너무너무 좋고, 아 그리고 오늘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중복이에요. 아시는 분?
오, 오늘 그러면 삼계탕 드신 분? 네.
저희도 먹었어요.
저희도 오늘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삼계탕을 챙겨서 먹었는데 덕분인지 약간 무대하는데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정말 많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날씨가 덥고 더운 것보다 사실 습, 습한 게 되게 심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도 이렇게 저희 구구단 반겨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곡을 한번 소개를 드릴까요?
네. 다음 곡은 어, 좀 잔잔한 분위기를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요.
누가 할까요?
어, 맞아. 일기라는 곡입니다. 네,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얼굴이 지금 이쪽 카메라인가? 잘 보이시나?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 여러분.
어...
저희가 마지막 곡을 말해드리기 앞서서 이게 기사로도 이미 앞서 났지만 저희 구구단이 팔월 달에 오구, 오구단인 막내 유닛이, 막내 유닛이 이제 나올 거예요.
네. 막내 라인 저희 혜연이랑 미나가 유닛 앨범이 나와요.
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막내들의 케미, 네.
<laughs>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앨범 나오면 많이 들어주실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곡 소개를 막내 혜연이가 한번 할 거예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요, 아쉽게도 네 벌써 마지막 곡인데 저희 이번 어, 앨범 활동했었던 나 같은 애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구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